라이벌의 등장! 다 됐다. 겨우 끝났네. 어? 안 돼! 에이, 그만두지 못해. 이사한 지 3일도 안 된 집인데 너 자꾸 말썽 부릴래? 답답해, 답답하다고! 아, 걸레가... 어? 아차차, 내 정신 좀 봐. 이사하느라 이 녀석들 산책도 못 시켜줬네. 얘들아, 우리 산책할래? 산책? 산책 좋지! 우리 산책 다녀올게.
잘 다녀와.
잘 다녀와요.
햇빛 좋다.
자. 어라? 여긴 방이잖아. 집사, 우리 산책 가는 거 아니었어?
이건 엘리베이터야. 우리 집은 10층이니까 이걸 타야.
기분 나빠. 저 방은 대체 뭐야?
아우, 어지러워.
어?
음? 목욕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고 목줄은 착용했고 집에 고양이도 있는 모양이네. 둘? 아니 셋?
아, 네, 어떻게 하셨어요? 고양이가 3마리 있어요.
<laughs> 냄새가 난다니까 냄새가.
뭐야 저 아줌마는? 어? 아, 쫑아라! 쫑아라, 안 돼!